언론 미디어 시장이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고 있습니다. 편집국 편집국장으로서 많은 고민이 있으실 듯한데요. 앞으로 신문 편집국은 어떻게 변할지 혹은 통합뉴스룸 구축과 같은 새로운 이런 변화를 꾀하고 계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정말 고민이 많습니다. 그 오프라인 신문의 미래를 과연 예측하기 어려운 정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, 그러나 콘텐츠를 생산하는 언론의 생명은 영원하다. 그 콘텐츠를 어떻게 전달하느냐의 그 채널의 방향은 다양한 수단이 생기고 있지 않습니까? 최근 들어서 뭐 온라인이 압도적으로 아, 이제 그 비중이 커지고 있고, 또 다른 여러 가지 아이피티비라든지 다양한 채널은 나오고 있지만 그 채널의 정보를 전달하는 콘텐츠를 만드는 신문의 힘, 그거는 계속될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저희는 이 콘텐츠를 생산하는 편집국 그리고 기자들의 역량을 극대화해서 어떤 채널에도 좋은 그 콘텐츠를 공급할 수 있는 힘을 기르겠다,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콘텐츠가 독자들의 요구에 가장 어울리는 콘텐츠를 개발하고, 또 우리 콘텐츠를 만드는 한국경제신문 미디어, 한경 미디어 그룹의 파워, 힘을 조금 더 높이는 쪽으로 콘텐츠를 만들고, 또 하나는 이 콘텐츠의 글로벌화를, 소위 국제화를 더 높이는 쪽으로 콘텐츠를 제작을 해서 그 제작한 콘텐츠를 전하는 방식은 다양하게 수시로 우리가 온라인의 비중을 더욱 강화하고 다양한 채널에 좀 더 좋게 전달하도록 그런 노력은 끊임없이 기울이겠다. 그런 게 우리 이 팬페이지 독자들한테 제가 약속드리는 겁니다.